오늘 사도행전 팔 장의 본문은 예루살렘에 불어닥친 핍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에 집중합니다. 그러자 오십 일 만에 성령이 임하였고 복음의 능력이 그 제자들에 의하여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담대히 복음을 외치자 많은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었고 예루살렘 교회가 드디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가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가 곧 핍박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를 죽였던 제사장 무리와 그 바리새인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성장한 것을 시기하여 핍박할 구실을 찾고 있었던 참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집사 스데반이 제사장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선포하자 제사장들의 마음에 심, 제사장들의 마음에 찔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메시아로 영접하지 못한 것을 꾸짖고 마음에 회개할 것을 담대히 선포하자 마음에 찔림을 받은 제사장 무리가 오히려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게 되지요. 그리고 더하여 예루살렘 교회의 남은 무리들을 향하여 핍박을 가하게 됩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아 흩어졌지만 도리어 오히려 흩어진 제자들을 통해서 열방을 향하여 복음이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우선적으로 집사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이 전하여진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십시오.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전해질 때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역사의 모습이 이 사마리아 지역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 함께 읽을까요? 본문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자 그 안에 구원의 즐거움이 가득 찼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 사마리아 지역에 가득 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는 것과 사마리아 지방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건이, 사건을 함께 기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과 사마리아 지역의 구원받은 역사가 서로 비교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이 질문의 대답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예루살렘 교회의 안주하는 모습에서 찾아야 합니다.
복음을, 복음이 주는 축복에 스스로 만족해서 더 이상의 믿음의 도전을 하지 않았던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일종의 징계이자 그 징계를 사용하셔서 복음을 온 세상에 퍼뜨리시고자 하는 아버지 귀한 역사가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스스로 구원을 얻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아니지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구원을 어떻게 얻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셨기에 구원을 얻은 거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움직여 내려왔기에 은혜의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아니하시면요, 은혜도 없고 구원도 없고 교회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움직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기억했어야 돼요. 스스로가 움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움직여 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의 담대한 능력을 가지게 된 것도 어떤 이유입니까? 스스로가 용기를 가진 거예요? 아니죠. 성령님이 오셨어요. 움직여 오셔서 내 안에 임하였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거 아니에요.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준 유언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 기억하시나요? 성령 받으니 어디까지 나아가라? 땅끝까지 나아가라. 성령 하나님이 움직일 거라. 그 움직임에 너희도 함께 움직여라. 성령이 땅끝까지 가면 너희도 땅끝까지 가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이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만의 안전한 곳을 발견하자. 사실은 착각한 거죠. 이곳이 안전한 곳이라고. 거기서 멈춰서 버렸습니다. 스스로 만족하여 안주하게 된 거죠. 더 이상의 믿음의 도전을 포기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온 땅으로 복음을 전하고자 하셨는데 그 백성이 도리어 거기서 안주하자 그 백성을 움직이시기 위하여 찌르신 거죠. 그 백성들 가운데 핍박을 주셔서 오히려 그 핍박을 통하여 그들이 흩어지게 하고 흩어진 백성들을 통해서 복음이 움직여 나가게 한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움직여야 하나님의 복음이 움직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오늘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백성이 되는 우리도 그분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야 제대로 안전하고 은혜의 축복 안에 계속 있을 수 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인도함을 받았다고 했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을 받아 광야를 행군했다고 합니다. 이거 어떤 이유입니다? 같은 이유예요. 하나님의 움직임에 따라 함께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삶의 질서다. 그리고 그것이 너희가 진정코 안전하고 축복을 얻는 길임을 가르치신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안전과 축복은 오직 하나님 품 안에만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세상이 내 자신의 목소리가 때로는 우리에게 달콤하게 속삭입니다. 이런 말들을 우리에게 속삭여요. 여기가 안전해. 저기가 복받을 곳이야. 그곳에 가야 은혜가 와. 다 거짓말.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선지자 에스겔의 환상을 기억하십니까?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이 빠져나가는 환상을. 왜 하나님의 영이 성전에서 빠져나갔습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이 성전에서 물러나간 것은 성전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에 있어서는 충격적인 일이에요. 성전은 하나님만이 계신 곳이라 믿었기 때문에. 그런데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즉 성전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얘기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 줄 알았고 자신들에게 성전만 있으면 복받는 줄 알았어요. 성전이 저기 있으니까 그 성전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는 항상 안전하고 축복을 얻을 것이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를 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환상을 보여줘서 저 성전에 내가 있는 곳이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곳이 성전이요, 내가 움직여 가는 곳이 나의 전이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은 움직이신 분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삶은요, 주시는 축복과 안전에 만족해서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주저앉으면 그건 믿음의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많은 우상 숭배들을 보세요. 제단에 사람을 묶어 놓습니다. 우리를 제단 앞에 주저앉혀 버려요. 제단에 물질을 바치면 안전과 축복 줄 것을 약속합니다. 우상 숭배는요. 하지만 바친 물질은요, 우상 뒤에 숨은 악한 자들의 손에 들어갈 뿐이고요. 바친 자들은 거짓에 속아 제단에 묶여버려요. 축복이 거기 있습니다. 안전이 거기 있습니다. 제단만 보고 살아요. 참된 자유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 주는 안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세상이 준다고 약속하는 안전도 안전한 것이 못 됩니다. 세상이 주는 안전은요, 마치 배가 항해를 하지 않고 항구에만 정박해 있는 것과 똑같아요. 바다를 항해해야 할 배가 항구에 묶여 있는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배가 안전하다라고 여길 수 있는 건가요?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그것, 그 모습을 통하여 배가 안전하다라고 말하지 않죠. 뭐라고 얘기하죠? 더 이상 저 배는 배가 아니다라고 하죠. 배를 항해할 줄 모르는 배는 항구에 아무리 안전이 있어도, 태풍을 피할 수는 있어도 그게 무슨 배입니까? 망가진 배지. 썩어진 배지. 안 그래요? 복음은 주시는 축복 안에서 안주하길 원하지 않아요. 예수의 제자는 그 주신 축복을 통해서 그 축복이 흘러가는 대로 쫓아가는 자예요. 제자는 쫓아가는 자예요. 복음의 운동을 쫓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예수의 제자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안전은 보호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묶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썩어가게 됩니다. 어느 목사님이 참 재밌기도 하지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한 것을 제가 아내를 통해 들었어요. 누워서 떨어지는 감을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감이 떨어지긴 한대요. 감을 먹기는 하는데 어떤 감을 먹냐면 썩은 감만 먹는다. 안 웃네요. 되게 심각하신가 봐요. 그죠? 심각하죠. 그죠? 누워서 떨어지는 감 기다리고 그래서 썩은 감 먹는 삶. 그건 믿음의 삶이 아니에요. 그건 a kind of 우상 숭배예요. 제단에 묶여진 자유가 없는 율법적인, 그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그런 삶이다라는 거죠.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쫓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실되게 축복을 얻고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던, 그분이 움직이시던 정지하시던 그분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약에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품을 하나님의 날개그늘 아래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건요, 어미새의 품에 안긴 아기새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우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이 본문의 말씀을, 이 말씀을 어미새의 품에 안긴 아기새, 하나님의 날개그늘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요새 깨달았어요. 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을 하필이면 새의 그늘 아래라고 이렇게 새의 날개그늘 아래라고 표현하는가? 다른 것들이 있지 않아요? 새가 뭐 이렇게 보호의 능력이 다 뛰어나나요? 용맹한 사자의 보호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용맹한 사자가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날쌘 표범의 지킴도 있지 않아요? 그런데 왜 날개, 새의 날개 끈을 아래라고 표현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보니까 제가 나름대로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움직이시면서 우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분은 날개가 있으셔. 그렇게 움직이시면서 그 날개 끄늘 아래 쫓아오는 자들 품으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날개 그늘 아래 보호받는 우리라는 표현 그 밑에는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 같이 움직여야 그분께 진정한 안전의 축복을 받는다는 의미가 깔려 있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장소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과 말씀과 비전에 따라 움직이십니다. 하나님도 당신의 말씀과 비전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당신에게 순종하시는 분이다. 아무렇게나 하지 않으세요. 당신의 비전을 따라 움직이세요. 악한 곳을 선한 곳을 만들기 위하여 가는 거예요. 연약한 곳을 강한 곳으로 만들기 위하여 가는 거예요. 비어진 곳을 풍성히 채우시기 위하여 가는, 가는 그곳을 따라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그것을 따라 항상 하나님은 계속 움직여 나간다. 그러므로 그분을 쫓는 우리도 그분의 비전과 말씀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그렇게 움직일 때 은혜는 계속될 것이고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며 선하게 되고 의롭게 되고 강하게 되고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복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복음이, 복음이 여러분에게 주는 축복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복음의 축복은 여러분을 정말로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일 뿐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움직이기를 원하냐? 복음이 가르치는 운동력에 따라 움직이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따라 움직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주시는 가르치는 방향과 운동력에 따라 여러분이 움직여가기를 원한다. 눈에 보이는 축복에 속지 마십시오. 그분이 가르치시는 방향과 운동력에 따라 계속하여 나아가십시오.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축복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나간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교훈을 하나 얻게 됩니다. 무슨 교훈이냐? 복음이 주신 축복 안에 안주한 교회는 반드시 쇠퇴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리에 안주한 교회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쇠퇴하여 왔습니다. 여러분, 우린 지금 그 교회를 보고 있어요. 영국 교회가 그래요. 대표적입니다. 선교사를 전 세계로 내보내고 복음의 운동을 주도하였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복음이 준 축복과 안전을 자신만을, 자신만을 위해서 생각하고 안주하고 그래서 교회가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년에 네 번, 한 달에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면서도 자신을 크리스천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성전에 매달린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사람이에요. 성전에 매달린, 성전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사람들이 영국 사람이에요. 여전히 하나님이 자기 안에 있고 여전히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항상 은혜를 주시지만 정말 믿음의 사람, 구원의 사람은 하나님 움직이신 대로 따라가지 안주하는 사람 아니라. 존 스토트 목사님이 이걸 아는데도 고백을 안 하고 소천하셨어요. 그게 가장 난 마음이에요. 영국교회 가장 영향력이 크신 존 스토트 목사님이 영국교회를 향하여 외치셨어요. 이 교회가 죽어가고 있다. 우리가 전 세대가 이루어 놓은 선교와 복음의 그 놀라운 헌신의 축복 가운데 안주하여 우리의 후손에게는 결국 교회가 없어질 거라는 것을 심각하게 경고하고 돌아가셨어요. 왜? 왜? 그분이 복음의 운동력을 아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근데 안 했어요. 지금도 많은 교회 지도자들 여전히 영국교회가 살아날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영국교회가 살아나고 있다는 징조가 보입니까? 물론 개개인마다 영성이 살아나고 부흥의 조짐들이 보이지만 이 공동체와 영국교회가 정말로 안주하는 문화 속에서 정말 자신들의 만족을 버리고 믿음의 도전을 하지 않는 이상은 무너진 교회가 쉽게 다시 새로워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안주한 교회는 죽지만 복음은 항상 전진합니다. 할렐루야. 복음 없는 곳으로. 복음은 계속하여 전파되고 있고요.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구원의 역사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요 축복된 곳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아나요? 알바니아가. 알바니아 슈코드라 그 땅 몇십 년 후에, 몇 년 후에 이 일링보다 더 은혜가 충만하여 신앙생활하기 더 좋은 곳이 될 줄 누가 아나요? 영국에서 중국으로 향했던 토마스 선교사님에게 그때 한국은 복음을 전하기에 너무나 어려웠다. 그죠? 대동강에서 셰너널, 저 셔널, 제너럴 셔먼호가 불에 타 죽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한국 땅이 몇십 년 만에 바뀌었어요? 단 삼십 년도 안 걸렸어요. 복음 전하기에, 은혜 생활하기에 너무나도 귀한 땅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알바니아가 그런 땅 되지 못하라는 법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 이미 그분이 움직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움직이고 계시다는 것은 이미 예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보다 더 강하게, 분명하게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알바니아 아웃리치 팀이 바로 그러한 역할을 하러 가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잘난 것이 있습니다. 영어 조금 하지요. 그거 갖고서 뭘. 그러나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뿐입니다. 그냥 움직여가는 거예요. 하나님 움직이시니까 순종해서 움직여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기도로 우리와 함께 움직여 가줘야 돼요. 그게 우리가 교회가 이 아웃리치 기간 동안 그곳에 다 움직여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눌 때 그곳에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흩어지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흩어져야 합니다. 교회가 모였다가 흩어져야 됩니다. 계속해서 복음의 운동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가거나 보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모여서 노는 것 아니에요. 모여서 행복 누리는 것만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의 명령은요, 모이면 배우고 훈련하고 준비되면 나가는 곳이에요. 나갔다 다시 들어와서 다시 훈련하고 또 내보내고 또 내보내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일종의 정거장입니다. 정거장. 와서 목적과 비전에 따라 와서 머물며 그래서 복음을 배우고 훈련하고 그래서 떠나는 복음 없는 곳으로 사명을 얻고 다시 떠나가는 그런 교회. 그런 그러한 복음의 움직임과 사람들이 떠나오고 가는 것들을 지켜보고 힘을 주고 축복하는 그러한 정거장. 그게 바로 우리 교회의 모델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링교회의 향후 삼십 년의 비전이 무엇일까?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선포하려고 합니다. 우리 일링교회 향후 삼십 년의 비전은 The Great Station of Gospel. 할렐루야. 하나, 위대한 하나님의 위대한 정거장이 바로 일링교회의 복음 될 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모양으로 찾아왔던 간에 이곳에서 복음을 배우고 훈련하고 그것을 배워 익혀 또 다른 복음 없는 곳으로 보내어 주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일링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한 귀한 마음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교회 되기 위해서 계속하여 기도해 주시고, 창립 삼십 주년에 우리가 정말 신앙의 귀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귀한 마음이 이 마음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스스로의 만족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사도들도 실수했습니다. 초대교회 그 은혜로운 성도들도 실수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성장과 부흥에 도취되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사명을 잊었어요. 끝까지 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결국 교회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에만 만족하여 우리를 이 교회에, 이 제단에 묶어둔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만의 안전지대에 갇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갇혀버리면 우리 스스로의 만족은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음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제가 항구에 정박 중인 배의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계속하여 썩어갈 것이고 연약해질 것이고 물러질 것이고 어느새 스스로 스스로 사라져버려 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주는 안정과 축복 속에서 받은 것, 지금 얻은 것 잃어버릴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받고 얻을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해서, 두려워하면서 그래서 꽉 움켜쥐는 그 순간 거기서 은혜와 축복은 멈추어 버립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계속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은 계속하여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단 우리가 그분의 움직임에 순종하여 같이 움직여 나간다면. 작년과 올해는 청년부가 갔어요. 올해 장년들이 몇 분 같이 가십니다. 내년에는 장년들로만 다 갔으면 좋겠어요. 아멘이 안 나와. 자, 일 페이지부터 설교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요. 헌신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작은 시간이라도 우리가 같이 낸다면 쉽지 않지만 우리가 해낼 수 있고, 갔다 온 다음에 여러분이 느끼는 영적 감동과 은혜는 또 다를 것이라는 거. 올해 갔다 온 팔월부터 신청받겠습니다. 복음이 죽고 여러분 안에 썩어지는 일들을 이젠 버리시고 그분이 움직이신 대로 움직여셔서 그분의 영, 축복 안에서 영원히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